형보다 먼저 결혼한 남동생.
그리고 그 형과 결혼하는 나?
그리고 미래의 동서.
이럴 때 선물 어떻게 하나요?
예단.
여인천하. 사연이 왔어요.
결혼 예정인 남친에게는 이 년 전 결혼한 남동생이 있습니다.
응. 아,
남동생의 와이프, 그러니까 제 동서가 될 사람이 결혼을 하면서 제 남친한테 양복을 해줬다고 해요. 그러면 저도 이제 결혼을 할 때 동서 부부한테 뭘 해줘야 되나요?
참고로 현금 예단 등 예단은 다 할 예정이시래요.
이건 너무나 명확합니다.
너무
어,
너무
간단하네요.
어,
어, 그렇지.
간단하고 so simple. It's so
맞아.
<laughs>
simple, so little bit.
아니 근데 제가 이걸 보니까 마마님이 자꾸 뭘 더 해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응.
어,
음,
어, 그래. 근데 결혼하기 전에는 약간
느낌이.
맞아. 다 해줘야 될 것 같고 다
좀, 어.
어,
챙겨줘야 될 것
<laughs>
어.
같고.
근데 현금 예단을 하시니까 사실 그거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 굳이? 어, 어.
어.
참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그 심보가 있잖아. 아,
그렇지.
음,
우리 남편이 결혼할 때 뭘 받았으니까 나도 양복을 해주면 되나?
음, 음,
음.
그러니까 똑같이 왔으니까 그만큼 똑같이 내가 줘야 되나? 이렇게 계산적으로 머리가 돌아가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긴 한데 이제 결혼한 지 또 이 년 된 신혼부부면은 다 웬만해선 돈이 최고라는 걸 알 때가 됐다는
맞아요. 음, 음, 음.
그치,
거죠.
그렇지.
<laughs>
그치.
예단을 한다고 하면 그걸로 하면 될 것 같고.
음,
그냥, 그냥 내 현금 예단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음,
꾸민비라고 쓰서 주세요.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 이런 거지, 조금. 이거랑 반대로 안 챙겼어. 내 남편을 안 챙겨줬던 거야.
어, 어, 그럴 때 좀 짜증은
음.
근데, 어, 근데 나는 챙겨줘야 되나 마라, 마나.
나겠다.
나는 안 챙길 것 같아.
나는 그럴 것 같아. 그러면 나는 조금은 챙겨.
응.
예의, 난 예의만 갖출 것 같아.
그러니까 어, 그냥 한 정말 어디 백화점 가서 정말 제일 저렴한 옷 한 벌 정도 사줄
어.
어.
한 삼십에서 오십 정도만 예단을 드리고
음, 음,
헉, 그것도 많이 쓴 거 아니야?
대신에 건조기나 세탁기를 얻어낼 거야.
어, 그렇게.
어.
그래, 그것도 방법이네요.
그치?
어, 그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이게 형님네들 결혼했을 때 도련님 양복을 차린 정도만 해줬던 거니까
그렇지.
음, 음,
나도 그냥 양복 하나만 그쪽 남자만 해줄까, 아니면
음,
음,
섭섭할 수 있으니까는 동선에 그냥 다 해줄까, 뭐 이거에 대한
음,
음,
자질자질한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깔끔하게 다 해주고 어차피 그 집 결혼하면서 양복 무조건 맞췄으니까 양복도
음.
그렇지.
해줄 필요 없이 그냥 돈 주면 알아서 알아서 사세요 하는
뭐 필요하냐고. 맞아.
어.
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 마마님은 돈도 예단도 하는데 다른 걸 뭐 해줘야 될까요? 라고 저희한테 물으신다면 물어보세요.
애기는 없을까?
그렇지. 그런 상황도
있을 수도 있고,
어.
또, 그러니까 뭐 필요하세요?
그쵸? 애기, 애기 옷 사주라고 돈 줄 수도 있는 거니까.
어, 난 차라리 애기한테 버버리 같은 거.
그렇지.
더 비싼 거.
<laughs> 뭐 해주고 싶다면 그런 것도 괜찮지.
어, 어.
그럼 만약에 돈으로 챙겨준다면 현금으로 드려요?
응.
아니면 상품권으로 드려요?
상품권.
상품권.
따란 따란. <laughs> 왜, 왜 고민했어?
아니, 현금으로 받으면 좋겠지만 뭔가 세보게 되니까.
나도, 나도, 나도.
그치.
어.
여섯 장이네?
아니, 그리고 되게 그냥 내 심보예요.
아. <laughs>
내 심보.
언니는 여러분! 미래의 형부! 이러면서 언니는 백화점 상품권이 좋대요!
아니, 나는 그럴 땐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 거야.
응.
주실 거면 현금으로 달라.
아, 뭐야?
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안 했을 때는
어,
아,
뭐 이제 상품권.
어, 어, 어.
상품권 뽀대 난다.
어, 근데 이제 뭐, 뭐 필요하세요? 막 그냥 현금이죠. 이렇게 얘기할 거라는 거지.
그쵸, 그치. 음, 그치.
그쵸? 그러면 또 이제 예단에 관련된 어, 사연이 있어요.
또 다른 사연인 거예요.
예물 예단 생략하고 집에다 몰빵해서 결혼까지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 전에 저희 친오빠가 먼저 결혼을 했는데요. 새언니가 저한테 옷 사서 입으라면서 백만 원을 줬어요. 그러니까 예단으로 한 거죠.
음, 음, 꾸민비 준 거죠?
음, 그래서 저도 이번에 결혼할 때 새언니를 챙겨드리고 싶은데 남친이 그럴 거면 우리 누나도 챙겨줘 라고 한 거예요. 남친 누나분은 아직 미혼이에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가 챙겨.
음, 야, 이 남친 진짜 웃긴.
<laughs> 이게 <laughs> 아니 그래 이런 생각할 수도 있지 왜.
그래요?
어, 결혼하게 되면 이제 이게 반반씩 이렇게 한다는 생각이 있어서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돈을 운영한다라고 생각하면
아니, 난 이 따위로 얘기했다는 게 짜증나.
음, 그럼 누나도 챙겨줘. 우리 누나도.
어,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어.
그럼 뭐라고 할까? 그래 이렇게 할 수,
아니, 난 그러지 않지.
어, 나는
음, 이건 내 돈으로 그냥 하는 거니까 넌 내 돈, 넌 네 돈으로 이렇게 해.
그렇게 챙겨주고 싶으면 본인이 챙기세요.
음.
안 돼, 또 비슷한 상황인 거죠. 어쨌든 이 년 전에 새언니한테 돈을 받은 건 남자친구가 아니라 나니까.
그래도
음,
만약에 결혼하는 비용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한다면
그렇지, 그렇지.
음,
남자친구는 뭐 그런 얘기 할 수는 있을 것 같죠.
있죠, 있죠.
음, 음.
왜냐면 어쨌든 누나도 아직 미혼이니까 나중에 결혼할 때 또 이제 돌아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laughs> 매묘수에 띈가요?
<laughs> 아, 그러니까는 뭐 그냥 마음 다 풀어놓고 그래 뭐 이게 몫이니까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다 뿌려서 나중에 뭐 돌아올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렇게 한다 하, 해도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 짜증나면은 그냥 아 그러면은 그냥 새언니한테 돈 내가 줄게 해도 되고.
음. 어때요? 형제들은 어떻게 챙겼어요? 언니, 언니 있고.
안 챙겼는데?
한복이나 이런 거 옷 사라고도 안 했어요?
아, 그건 내가 사줬죠.
음.
그러니까 언니가 언니 돈으로 해준 거지.
그치, 그치.
음.
각자 집안은 각자가 해야죠.
양복 해줬어요, 성우.
어,
너가?
음.
양복해줬어?
같이 했죠. 같은 돈으로 운영이니까.
아, 그래.
음.
우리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는 서, 동생도 주고 저쪽 형네도
어,
그렇지,
주고
어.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지.
근데 우리는, 아, 이게 돈 씀씀이다. 너네는 같이 운영을 하잖아.
아, 네.
우리는 각자 운영을 하잖아. 그러니까 그럴 수가 없는 거야.
<laughs> 그게 결혼 생활까지.
그러니까 맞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결혼 운영비를 남자친구랑 같이 하고 있는 중이면 남자친구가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거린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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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내가 알아서 새언니 줄 거야.
어.
우리 누나도 줘. 이러면 이제 어이가 없는 경우인 거죠.
어, 그래서 내가 아까 빠리 친
어.
어.
거야.
어.
왜?
<laughs> 아, 그냥 각자 하니까.
<laughs> 달랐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거로 각자 할 부분은 어디까지 할 건지 이런 것도 얘기를
그치.
음, 음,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형제가 없었고 이런 건 어떻게 해요? 나는 외동이야.
응.
그 거기는 이제 남편 될 사람은 형제가 있어. 그 같이 운용을 하면 거긴 챙겨줘야 되고 너는 외동이니까 못 챙기잖아. 그런 거는 어떻게 해요? 괜찮아요?
하지만 형님은 우리한테 건조기를 사주셨어.
음,
근데 나는 그게 그게 좀 그쪽도 어쨌든 형제가 있다 보니까 서로 결혼할 때 이렇게 몫을 챙겨주는 것도 누나 그 너무 누나시다 보니까는 되게 잘 챙겨주세요.
아, 그렇게 이제 서로 그렇지. 어, 음, 음,
근데 나는 오히려 내 형제자매 챙겨줄 사람이 일도 없는 거나 마찬
음.
음.
역으로 생각하면 그런 거라서 난 그래서 이모랑 삼촌한테 하나씩 다 사줘.
아, 갑자기 지금 생각나.
이 삼촌
갑자기.
난, 난 형제가 없다고.
공기청정기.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끌어왔죠.
아니 근데 혼자 있으면 되게 좋아요.
음, 어떤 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는 아버님 어머님은 같이 계신데 엄마가 돌아가신 지 아빠밖에 안 계시잖아요.
어, 그렇죠.
근데 이제 추석 명절 때 돈 같은 걸 주- 주더라도 근데 나는 솔직히 공평하게 주는 게 상관이 없는데 근데 남편 마인드가 두 분이 같이 계실 때는 같이 돈을 줘도 혼자 계신 사람한테 어떻게 이거를 똑같이 돈을 주냐 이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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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 계시니까? 아.
더 줘야 된다 이거지.
<gasps> 오, 오.
그래서 예를 들어 십만 원 줄 거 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그러니까 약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조금 <laughs>
형부가 좋은 사람이네. 그러니까 네, 그, 그것도
애상적이야.
어,
살짝 미안한 거 없잖아 있잖아. 왜냐면 거긴 두 분의 몫으로 딱 그 십만 원이라고 하면 여기는 한 분의 몫으로 십만 원 넘게 더 이렇게 챙겨주는 거다 보니까.
그치. 어. 어. 근데 이제 그 마음이 여기는 그 둘이 같이 있잖아. 여기는 한 명인데 적적하지 않나 약간.
음, 그거를 이제 공감해 주시니까 고마운 거지.
어. 그쵸.
좋으네, 좋으네.
그니까.
이런 거는 그냥
싸우지 마. <laughs> 싸우지 말래.
이 기억 갖고 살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돈 때문에 조금 빈정상한 일이 결혼하면서 조금 많아요.
음. 많아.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싸우지, 그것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까 서로 잘 얘기를 하고 예의 있게 조금 행동하면서 잘 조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차피 결혼하고 나면 다 내 가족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맞아. 그때는 조금 마음이 좀 쓰이고 한 이래도 어쨌든 가족이 되니까.
아 근데 이건 남편뿐만이 아니라 뭐든지 다 좋은 기억 갖고 사는 것 같아.
아, 갑자기 갑자기.
예를 들어 갑자기 갑자기 어 만약에 되게 막 진짜 막 진짜 열이 확 받아.
아, 계속 자기 혼자 계속 하고 있는 거야.
만약에 만약에 누구한테 열이 확 받아.
아, 그럼 그럼.
근데 이제 그러면서 그래 나한테 이걸 해줬지.
용돈 받았지?
어 용돈 받았지.
막 이렇게.
어 이러면서 어 좋은 기억 갖고.
어, 그럼 그게 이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맞아.
음 그치 그치.
계속 반복이 되잖아.
음.
저 마마님 힘내세요. 마마님들 힘내세요.
화이팅!